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크리티컬 레전드라는 그런 게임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이게 뭔, 이게 뭔 게임이냐? 이게 인기탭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문이 안 열리네. 벨버튼. 뭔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. 포션, 이거 클릭해서 사는 것 같고, 여기도 애플 있으니까 이거 해주고. 오, 야, 뭐가 엄청 많네. 다 한 개씩 먹어주고. 여기 여우 같은 게 있는데, 어, 나한테는 안 먹히니까. 뭐, 요게 tier one. 어, 얘 해봅시다. 이렇게 공격이 되고, 플러스, 어, 뭐야, 공격 안 되는데? 이건 뭐냐? 아, 요걸로 때리는 거구나. 신박한데 이거 안 닿는데요? 잠깐만, 거리가 안 닿아요. 거리가 안 닿아. 뭐, 투. 이게 바로 나다. 오케이, 요게 됐고, 이렇게 하고, 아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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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렇게, 어, 요렇게, 요렇게 무빙 치면서 아주 잘 무빙, 아우, 하면서 요거 슬라임 요런 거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얼른 얼른 피해 하고, 콤보, 콤보, 오케이, 끝. 이거 컨트롤만 좋으면은 어느 정도는 깰 수 있겠는데? 상자 같은 게 있는데 저거 한번 얻으러 가봅시다. 어, 뭔가 얻었어요. 어디 봅시다. P에 들어가면 요게 있네. 그러면은 여기다가, 여기다. 요거는 뭔가 어디 끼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. 아! 피해, 피해, 피해. 아우, 야, 이거는, 이 점프맵을 피해야 돼. 아, 아우. 애들 공격이 패턴이 다 달라. 그래서 인기탭에 올라온 거구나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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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야, 쟤 갑자기 그림자 분신 쓰고 뭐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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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이동을 하고 막, 어우. 야, 요게 바닥에 가시 깔려있으면 저거 죽는 거잖아, 맞음. 백 퍼센트 녹아봐도. 하나, 둘, 해주고, 해주고, 먹어주고, 또 오고, 또 오고, 아, 무, 무빙으로 피해주고, 아, 따가! 오케이. 얻어줬고, L 버튼에 뭔가가 생겼는데, 아, 업그레이드 스탯. 그럼 데미지에 다 투자해야지. 아, 뭐야, 이 렙씩 쓰는 거야? 아, 그러면 레벨 올리기 쉽지 않겠는데? 아니, 왜 여기서 쉬어? 이건 뭐지?
아, 여기서 장착이 가능한 거구나. 그냥 해게 해주지. 그러면은 요거는 데미지, 엠아이엔 데미지가 올라간다는데 뭔 뜻이지? 마나 데미지? 그치, 이해가 안 간다. 아우, 하나 천 데미지 올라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의외로 개꿀잼인데? 상위권에 올라온 이유가 있네, 다. 그래서 무빙으로 하나, 두 방 먹이고, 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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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! 아토! 피하고, 피하고, 하나, 아우, 마지막 끝. 와, 이런 갓게임이. 또 보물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. 한 방, 두 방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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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지 보자고. Moving, moving, moving. 이게 바로 무빙이다. 이렇게 무빙으로 이렇게 피하는 것 같고요. 왜 게임 소리가 없냐고 말하신다면 이 노래가 저작권이 먹을 것 같거든요. 십일 렙. 아, 바로 안되네. 오케이, 이렇게 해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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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 데미지가 무슨, 와. 사과 또 한 개 먹어주고. 티어 투야. 티어 투는 위험해. 티어 원. 여기 있죠? 싸웁시다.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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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요거 가시 나온 것도 요렇게 점프해서 피해주고, 여기도 피해주고, 오케이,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점프해서 피해준 다음에 옆쪽으로 와서 여기까지 접어주면 저 먹고 여기까지 하면 끝. 와우. 근데 레벨이 어떻게, 아, 엑스피가 있네. 음, 이 여, 요거도 무기 같은 게 있을 것 같, 같단 말이지, 백 퍼센트. 이렇게 피해주고, 피해주고, 이렇게 이렇게 피해주고, 요 피해주고, 요거, 아우, 아우, 아프, 아프다고. 아프다고, 런! 좀 황차. 예전에 이, 이 게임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 아, 이 데미지만 있으면 되는데. 오케이, 됐어.
요 빨간색의 검의 특징은 뭘까? 다시 붙자. 먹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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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피하고 점프 피하고 요렇게 요렇게 점프 피하고 또 쏘면 또 쏘면 또 쏘면 피하고 요게로 뛰고 다시 맞고. 오케이, 요게 생겼으니까 요거 한 방 주고 이렇게 사이로 들어간 다음에 요거 점프한 다음에 요 가시를 피해주고 그래서 또 왔다. 와, 꿀잼인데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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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 주고 요렇게 피하고 요렇게 피하고. 여우가 더 쉬운 것 같다. 얘는 그 뭐라 해야 되냐, 요 바닥이 한정적이란 말이야. 요런 거 맞아도 데미지가 들어가거든. 점프로 요렇게 피해주고 점프로 피해주고 점프로 피해주고. 아! 이 한국인이 많네 의외로. 또 요게로 다시 돌아와서 어 잠깐만 올릴게. 야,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아, 싸울 땐 안 올라가, 안 올라가? 에이 진짜 빨리 하고 끝내자. 또 해주고 지나가준 다음에 먹고 여기 또 먹고 여기 지나간 다음에 또 먹고 이렇게 무빙을 피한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컷. 치 아니네. 마지막 컷 됐다. 이걸로 네. 십일. 오, 최소 데미지가 되게 올라가는구나. 그러면 슬라임, 어, 얘를 잡자. 그러면 잡, 최소 열 번만 해도 된다는 건데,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, 다섯 방. 나중에 가면은 이런 거 겁나 패턴이 어려울 거란 말이지. 다섯 방, 여섯 방. 아이, 아니야? 어, 아닌 줄 알고 내려왔는데. 예, 애들이 한 번당 몇 번을 줬는지 봐야겠어. 한 방. 아우, 피하고 이쪽으로 점프. 아우, 안 되면 올라가서 점프 해주고 이쪽 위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이거 컨트롤 늘기에는 딱 좋은 게임이네. 이게 이거는 저작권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보기엔 저작권 없는 것 같은데. 이제 요 업그레이드 하면 얘 포함해서 여섯 마리를 잡아야 되네요. 얘 한 마리 일 티어 한 마리가 십 엑스피, 한마디로 십 경험치를 주거든요. 그거를 잘 생각해가지고 해야 돼.
그럼 티어 투는 이십 개씩 주나? 티어 원 나랑 붙자. 뭔 포켓몬스터 느낌도 나고. 자, 예. 무빙으로 피해준 다음에 얘 찍고. 공격 모션이 어려운 게 아쉬운데, 근데 이렇게 참신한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뭐라 해야 되냐, 막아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피하고, 이렇게 피하고, 한 방만 없으면 된다. 끝! 이 티어 한번 상대해봅시다. 자, 백팔십. 어, 연속으로 하네. 이렇게 하고, 맞고, 왼쪽으로 피하고, 이쪽으로 피하고, 먹고, 이쪽으로 피하고, 요거로 피하고, 올라간 다음에 요걸로 피하고, 요걸로 피하고. 어, 아까 전보다는 더 힘들긴 힘들다. 근데 의외로, 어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점프해주고, 점프해서 요걸로 들어가면은, 어, 여기서 점프해서 지나가는 다음에 한 방? 아우, 요렇게. 아, 얘는 진짜 이십 개씩 주네? 티어 투라고? 어디 보자. 피하고, 한 방, 두 방, 세 방. 어우, 야야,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서 요게 가시 땅바닥에 있는 거 피하면서 밟아주고, 또 밟아주고, 이렇게 무빙을 치면서 하, 해도 된다는 게 기존에 뭐 잠수 타도 그런, 잠수 타도 되는 그런 게임들보다 뭔가 색다른 맛이 있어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피하고, 이렇게 피하고, 이렇게. 오케이, 레벨업. 데미지의 all, shield, 그 다음에 체력, 그 다음에 마나 다 있는데 티어 투에서도 해도 될 것 같아. 데미지. 아, 따가. 이거는 도대체 얼마나 하는 거야? 아, 아, 망해, 망, 망해. 저거 바닥에 있는 거하고 요거 던지는 거랑 그 다음에 돌진 맞으면 겁나 아프겠는데. 한 방 피하고, 한 방, 두 방. 해서 그냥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계속 돌면 되는 거 아님? 뭐야, 이지한데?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아, 여섯 번, 다섯 번 더 잡아야 되네. 곳곳에 이렇게 상자 같은 게 있는데 요것도 털어주면은 아이스 아니야? 아닌가? 음, 보자. 요거 있네. 이거는 디펜스가 올라가네요. 자, 피하고, 맞고, 맞고. 근데 사람들을 보니까 뭔가 더 깐지나는 무기들이 있었는데 대충 낫이라든지 빛나는 검, 빨간색 말고 황금색으로 하나, 둘, 콤보 샷! 한 방 하고 한 방 해주고 한 방 해주고. 아, 운 제발 운! 운! 나이스. 근데 죽으면은 어, 야야야, 튀어. 어? Oh my god. 이거 망함. 리얼로 망함. 이거 안돼, 이거 안돼, 이거 리얼로 안돼. 어이, 망했, 망, 망했어. 안돼! 내 골드! 여기에서 디펜스를 띄워주면 진짜 늘어날까? 안 늘어났는데? 아이, 설마, 에이, 설마. 아, 설마, 진짜로? 아, 진짜네? 이거 뭐야? 어, 음, 모르겠다. 뛰어보면 알겠지. 깽으로 내려 찍나? 아무튼 오늘 이렇게 화, 인기 게임에 또 올라온 크리티컬 레전드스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공격 방식도 되게 특이하고 은근 재밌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